아, 이거 재미가 있네, 이거. 황십자. 황십자. 그리고 저분의 시에 보면 이런 게 나오죠. 황십자기 자미궁. 그러니까 미래 한국의 국기가 황십자가 된다. 대한민국이 지금 금년이 기해년이잖아요. 기해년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왜 기해년에 이렇게 국가혁명당을 만드냐. 여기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분의 권태홍이 그 시가 그 본인이 자미궁에서 왔다고 하는데 오늘 잘못된 거고, 그 자미궁에서 온 자, 그걸 백궁을 자미궁이라고 그래, 사람들이. 근데 그걸 잘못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예언서의 자미궁으로 나오는데 그 별 이름을 자미성이라고 그래. 백궁을 이 사람들은. 그게 흰 별이다. 성경에서는 백보좌라고 그러죠? 그게 백궁에 있는 거라서 백보좌라고 그래. 알겠죠? 내가 거기서 백보좌에 앉아있던 자가 내려와 있는 거 아니야. 그런데 기해년은 우리에게는 어떤 해냐면은 이 나무목 맞죠? 나무에 대지가 붙어 있죠. 그러면 이 나무는 뭐냐면은 동방목이라 말이에요. 그죠? 목은 미국이야. 그러면 미국이 대지해야. 금년 맞죠? 미국이 우리가 이 황십자기, 즉 이것이 기해년을 말하죠. 기해. 이게 황노란 대지야. 이게 토구이기 때문에. 알겠죠? 그러면 노란 돼지, 이걸 황금돼지라고 그러죠? 황금돼지라고 그러죠? 그러면 이 기토에 이 기운이 있는 이 노란 돼지해가 핵이 터질 수가 있는 운이 와 있는 게 한반도야.
무슨지 이해가죠? 그래서 이 핵이라는 글자가 한반도의 운명을 예언하는 글자야. 왜 이 핵무기 할 때 이 핵자를 섞었어요? 반드시 기해년 노란 돼지해에 이 미국에서 한반도에 핵폭탄을 투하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내가 어제 강의할 때 미국이 중국과 핵전쟁을 하기 위해서 북한과 핵노름을 하고 있다고 그랬죠. 거기에 무슨 꼬투리만 잡히면 하루 이틀 만에 중국을 앞으로 50년 동안 헤어나지 못하게 산업시설을 파괴해버린다고 그랬죠. 그건 미국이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래서 그런 위험이 있다고 그랬죠. 그걸 막으로 내가 그 심보를 알고 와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이거는 중국이야. 중국이란 말이야. 그러면 얘들이 이 목극 금이야. 이거는 금이거든요. 중국은 금이잖아. 그러니까 목극 금. 이 목과 금은 결국 핵전쟁을 하려고 지금 으르렁거리고 있는 거야. 그리고 그 목은 금에 이 금 글자 그대로 얘들은 돈이 많아. 그 얘들은 빚쟁이야. 그러니까 이 빚쟁이들이 기술력은 있어. 핵무기는 더 많아. 그러니까 한방 기선을 제압해서 기술로 중국을 이기려고 하는 거죠. 거기에 그 미국의 옆에 기해년 때 한반도 핵전쟁 위험이 지난번에 전쟁 날 뻔해서 안 했어. 그걸 내가 미국의 트럼프 만나서 안 만났어? 만난 다음에 조용해져서 앉아서. 조용해져가지고 장기전으로 가버렸죠? 그 에너지는 허경영이가 보낸 거야. 왜? 이 기해년을 내가 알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나라 이름이 뭐예요? 꼬레잖아. 꼬레. 꼬레라는 게 영어로 핵이야. 핵. 중심. 핵. 그러니까 우리는 국호도 꼬레가 핵이야. 그 세계 우리나라가 핵의 위치에 있단 말이야. 사과가 있으면은 사과 안에 씨가 있어 없어요? 요게 핵이야. 한반도가 그 한반도 핵의 위치에 있는데 이거를 잡으러 이것 때문에 내가 이 꼬레 때문에 여기 와 있는 거야. 알겠죠? 1차, 2차 대전은 총기로 싸운 거니까 괜찮아. 3차 대전은 핵무기가 미국의 핵무기가 7,000개가 있어요. 중국의 핵무기가 9,000개가 있어요. 러시아의 핵무기가 막 9,000개가 있어요. 그러니 북한의 핵무기가 몇 개 있는지 우리 이야기할 수가 없어. 이런 시대에 미국과 중국이 전쟁이 붙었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핵으로 지구는 끝장이 나버려요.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 구해주러 와 있죠? 그 점을 명심하고 지금 그 사람이 자미궁에서 왔다. 이런 말을 하는 거는 잘못된 말이다. 여기 수양아버지가 권태홍 자미궁에서 왔는지 안 왔는지 내가 하나 보여줄게요. 석가모니가 이렇게 하죠? 요거 안 떨어지는 자를 만나라 이 말이야.
자, 보세요. 이분이 권태홍의 수양딸이야. 그리고 권태홍은 자타가 공인하는 우리나라 도인 1호야. 알겠죠? 단학 알죠? 단학. 단학의 책을 쓴 사람이죠.
네.
책도 쓰시고 도인이야. 그리고 얼굴이 좀 도인같이 생겼죠. 그죠?
네.
어?
네.
수염이 이렇게 있으시고.
네.
그리고 점잖고 최고의 지성이지. 그런데 본인이 실수한 것은 자미궁에서 왔다는 게 문제야. 자, 자미궁에서 온 사람, 지상에 내려온 사람은 우주 창조를 한 우주를 운행하는 자 처음 내려와 있어. 알겠죠? 자, 권태훈
네. 권태훈,
보세요. 내가 힘 줬을까? 힘 세게 주세요. 권태훈은 어떻게 이렇게 돼버리죠? 허경영.
허경영.
안 떨어지죠?
네.
권태훈 옹은 평범한 사람인데 많은 깨달음을 가지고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경지에 올라갔는데 권태훈의 오도송은 허경영이가 온다는 소리야.
네. 네. 네.
전부 그 소리야.
네, 그 소리예요. 예, 항상 그거 말씀하셨거든요.
그 소리, 그걸 말씀하셔요.
네.
그분은 그자가 온다 이 말이 자기께 돼버렸지. 마치 권태훈 옹이 <laughs> 마치 요한이 아무리 사람들한테 세례를 줬지만 예수가 오잖아.
네. 제가 해석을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
맞아, 맞아. 예수가 오니까 요한은 가서 목이 잘려서 죽어.
네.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내가 오면은 나타나기 전에 권태훈 옹은 가시는 거야. 다 가셔요.
네. 굉장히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렇지.
네.
나를 못 보고 가시는 거야.
못 보신 걸 한이 돼서 하셨어요.
또 정산도 만든 사람 강정산도 내가 오기 전에 그러다가 가시는 거야. 다. 그런 사람이 올 거다, 올 거다. 진짜 와서 안 왔어요. 요 해에 미국이 핵을 가지고 기해년에 이자가 핵자가 된 이유는 금년부터 기해년이 와서 안 왔어요. 이때 내가 미국에 가서 트럼프 만나 안 만나? 만나서 그 사람 면전에서 에너지를 넣어버린 거예요. 그 다음 날부터 갑자기 그 강경하던 모습이 없어져 버렸어요. 거짓말 아닙니다. 그래서 나는 1차 전쟁을 일단 막았는데 또 미국의 군수품 산업하는 자들이, 군수업자들이 수천조의 돈이 사라지게 생겼어. 핵무기가. 그래 안 그래? 전쟁을 해야 그게 소화가 될 거 아니야. 그거를 중국에 한판 붙었으면 하고 쇼를 지금 슬슬 건드리고 있어요. 그게 남북, 미북, 북미 회담이야. 알겠습니까? 알겠죠? 그러니까.